안녕하십니까? 비전아이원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감시 시스템 개요라는 주제로 영상감시 시스템이란 무엇인가? 라는 설명과 영상감시 시스템 기술 진화 설명에 이어서 IP 기반 영상 신호 처리 및 팬틸트 제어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감시 시스템 기술 소개 자료는 본 유튜브 채널에 링크된 블로그에 있습니다. 블로그 메인 화면에서 공지사항을 누른 후 영상감시 시스템 기술 소개를 선택한 후 영상감시 시스템 개요를 선택하면 이 화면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화면을 스크롤 다운하면 IP 기반 영상 처리 기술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IP 카메라에 의한 비디오 스트리밍. 아날로그 카메라와 달리 대부분의 IP 카메라는 멀티 스트리밍을 지원합니다. 멀티 스트리밍이란 한 개의 카메라 영상에 대해 해상도, 압축 방식, 프레임 등 영상 정보가 포함된 다양한 profile로 스트리밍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러한 기술의 필요성은 제한된 해상도의 모니터상에 다수의 카메라를 분할 영상 표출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적은 해상도로 스트리밍할 경우 보다 많은 클라이언트의 영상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통해 스트리밍 서버를 구축하지 않고도 카메라만의 멀티 스트리밍에 의해 실시간 영상 표출 및 녹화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즉, IP 카메라에 의한 멀티 스트리밍의 장점은 적은 대역폭으로 IP 카메라의 스트리밍 부하를 절감하면서 보다 많은 영상 전송 가능할 뿐 아니라 전송 대역폭 절감 효과를 가집니다. IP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 운영 방안. IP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은 안정적 시스템 운영을 위해 대부분 서버 클라이언트 기반 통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VMS 서버는 카메라, NVR 등 영상 감시 설비에 대한 영상 DB를 구성하며 솔루션 클라이언트는 VMS 서버 조회를 통해 영상 표출 및 운용 기능 등 각종 영상 관제 서비스를 수행합니다. 한편 영상 녹화 장치인 NVR은 스트리밍 전송된 IP 카메라 영상 신호를 녹화하며 녹화된 영상 정보들은 영상 저장 장치에 저장합니다. 저장된 영상을 재생하기 위해서는 클라이언트 PC인 운용장치를 통해 VMS 서버 조회를 통해 영상 재생을 원하는 카메라 영상이 저장된 NVR로부터 저장 영상을 스트리밍 받아 저장 영상을 재생 및 백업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 제어를 위해서는 아래 그림과 같이 VMS 서버 조회를 통해 카메라 제어를 원하는 카메라의 프로토콜, IP, 패스워드 등 정보를 받아 해당 카메라를 원격에서 조작할 수 있다. 팬틸트 제어 기술.
카메라 PTZ 제어란 회전형 카메라에 대해 원격 통신을 통해 pan tilt 및 줌을 수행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PTZ 제어기의 탄생 배경. Pan tilt 제어 장치는 비디오 매트릭스 switcher 및 아날로그 PTZ 카메라 등 아날로그 영상 감시 설비의 운용 및 조작 기능을 수행하는 설비로서 RS485 물리적 인터페이스와 Pelco 프로토콜 등 매트릭스 스위치 제조사 프로토콜의 결합으로 시장에 소개된 바 있습니다. 예로서 카메라 PTZ 프로토콜 중 하나인 Falco D 프로토콜은 카메라 프로토콜이 아닌 비디오 매트릭스 프로토콜이었으며, 팬틸트 제어 장치는 Falco D 프로토콜에 의해 최대 255개의 카메라에 대한 매트릭스 제어, 영상 표출, 카메라 선택 및 PTZ 제어를 포함하는 운용 및 조작 기능을 수행하는 필수 영상 설비였습니다. 하이브리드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에서의 카메라 PTZ 제어. 영상 설비가 IP 기반으로 진화되었으나 여전히 아날로그 PTZ 카메라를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에서는 카메라 PTZ 제어를 위해 다음 두 가지 방안이 사용된 바 있습니다. 방안 1. RS485 신호 중계에 의해 아날로그 카메라 PTZ 제어를 수행하는 방안. 이 방안은 아날로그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그러나 콘솔 장치로 사용하는 마우스, 키보드와 함께 팬틸트 제어 장치를 펼쳐놓고 사용하니 매우 불편하였습니다. 방안 2. 소프트웨어 운용 조작에 의한 PTZ 제어 방안. 아날로그 장치를 단순화하기 위해 Falco D 또는 P 프로토콜을 소프트웨어로 변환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 경우는 up, down, left, right 등 제한된 명령 버튼으로 PTZ 제어 기능을 수행하니 자연스럽게 PTZ 제어가 불가능한 답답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IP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에서의 카메라 제어. 네트워크 카메라가 도입된 IP 기반 영상 감시 시스템에서는 아날로그 카메라 제어를 위한 Falco D 프로토콜과 같은 매트릭스 제어 프로토콜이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으며 카메라 수도 255개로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RS485 인터페이스의 PTZ 제어 장치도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TZ 제어 장치를 요구하는 시장 상황에서 IP 기반 영상 감시 설비의 제조자들은 영상 감시 기술이 아닌 PC 게임용 조이스틱 기술을 적용한 팬틸트 제어 장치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운영 공간이 별도로 필요한 팬틸트 제어 장치의 사용상의 불편함으로 인해 3축 방식의 조이스틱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한 방식이 시장의 대세를 이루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상 경청해주셔서 감사드리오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